안녕하세요. 꿈이 있는 미래 미취학 담당 박유정입니다. 하나님나라의 통치 지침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9단원 3과에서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2장입니다. 먼저 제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요? 하나님만 바라봐요입니다. 읽을 말씀은 열왕기상 12장 25절에서 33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난 솔로몬에게 에돔 사람 하닷의 반란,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의 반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도전 등 모두 솔로몬에게 복종하던 나라와 신하들로부터 배신을 당하도록 허용하셨습니다. 결국 여로보암이 세겜 집회에서 왕으로 추대를 받았습니다. 여로보암은 백성들의 선택이었으나 그도 사울이나 다윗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뜻을 대변하는 선지자에 의해 왕으로 임명된 것이 사실입니다. 여로보암이 요단 서편의 세겜을, 요단 동편의 브누엘을 재건한 일은 새로 세워진 나라를 견고히 하고 유다 왕국의 영향력을 차단하는 노력으로 보입니다. 당시 여로보암은 불안한 정치적인 전망 때문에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그는 종교적 구심점을 통하여 정권의 정당성을 확보함으로써 남유다에 대항하여 새로운 나라를 견고히 세우고자 하였습니다. 여로보암은 유다 왕국을 떠받치는 두 기둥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윗 왕가와 예루살렘 성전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여로보암은 두 가지 대응 조처를 취했습니다. 예루살렘 대신 베델과 단을 왕의 성소로 지정하고 언약궤 대신 금송아지를 신적 임재의 상징물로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전자는 예루살렘 선택에 대한 거부요, 후자는 십계명을 위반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로써 여로보암은 혼합주의의 문을 열었습니다. 여로보암은 금송아지를 가리켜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고 말했습니다. 저자는 이러한 여로보암의 신앙 고백이 정통 신앙의 왜곡이고 시내산에서의 반역과 같은 성격임을 지적하며 여로보암 종교의 근본적인 죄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로보암이 취한 대응 조처는 일반 백성 제사장과 절기를 세우고 정한 것입니다. 전자는 레위인의 영향력과 다윗 왕가의 영향력을 차단하기 위함이었고, 후자는 예루살렘의 정치, 종교적 영향력에 대응하기 위함이었으나 저자는 왕이 자기가 만든 송아지들에 직접 분향했음을 지적함으로써 송아지를 우상으로, 그의 예배를 우상 숭배로 규정했습니다. 예배는 바른 대상에게 드려져야 할 뿐만 아니라 바른 방법으로 드려져야 합니다.
3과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우셨지만 그가 하나님께 마음을 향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했던 이야기를 다뤄주시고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기로 다짐하는 시간이 되도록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이번 과의 외울 말씀은 잠언 4장 23절입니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3과의 중요한 원포인트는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도록 해야 한다입니다. 3과의 두 가지 학습 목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이유를 아는 것과 하나님께 마음을 향하기로 다짐하는 것입니다. 그럼 웰컴 활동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웰컴 질문은 해바라기 꽃을 아나요? 입니다. 먼저 아이들에게 해바라기 꽃이 어떻게 생겼는지 질문합니다. 아이들이 잘 알고 있다면 꽃의 이름이 왜 해바라기인지 알고 있냐고 질문해 주세요. 해바라기 꽃이 해를 따라서 바라보며 움직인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알려주시면 됩니다. 해바라기는 해를 바라볼 때 아주 예쁜 꽃을 피우듯이 우리의 마음은 누구를 바라봐야 하는지 알고 있냐고 질문해 주세요. 잘 대답하였다면 오늘 말씀에 나온 사람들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지 다음 활동을 통해 살펴보자고 말해주세요. 3과의 어드벤처 활동은 표시 따라쓰기입니다. 먼저 그림을 살펴보며 설교 내용을 복습합니다. 진행 가이드 예시입니다. 친구들, 왕이 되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우상을 섬겼던 사람이 있어요. 누구였지요? 맞아요. 솔로몬이에요. 하나님은 더 이상 그런 솔로몬에게 나라를 맡길 수 없었어요. 하나님은 아히야의 말을 통해 하나님이 여로보암에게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솔로몬은 여로보암을 없애려고 했고 여로보암은 애굽으로 도망가게 되었어요. 그 틈을 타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어요. 하지만 르호보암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힘든 일을 시켰고 백성은 반역했어요. 결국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지요. 그런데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어요. 자기 마음대로 나라를 다스렸어요. 여로보암은 금송아지를 세우고 절했어요. 이런 여로보암의 모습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나요? 아니지요. 색연필로 X 표시를 색칠해 보세요. 여로보암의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잘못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와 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value 활동은 하나님을 바라봐요입니다. 준비물은 색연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면 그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지만 여로보암은 왕의 자리를 빼앗길까봐 두려웠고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를 지었음을 언급해 주세요.
교재 속 그림의 아이들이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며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는 어린이를 찾아 색연필로 동그라미를 하는 활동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옆에 친구를 신경 쓰며 예배하지 않는 모습은 잘못된 것임을 이야기하며 활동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다음 활동입니다. 이제 encourage 활동으로 결단하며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친구들이 선생님을 따라 기도할 수 있도록 천천히 기도문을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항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주세요. 결단문을 읽겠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래요. 이상으로 9단원 3과 지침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